안녕하세요. 생활수묵화 꽃그림 그리는 운초 갤러리인데요. 그 꽃 그림을 원단으로 적용하실 때 여러분들이 그라데이션 하는 방법을 어떤 걸로 합니까? 하고 개인적으로 연락이 오시는데 잘 보세요. 자, 컬러는 하나로 먼저 쉽게 해보도록 할게요. 넓은 원단에 여러분들이 그라데이션을 처리할 때는 이렇게 납작한 백붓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. 완전히 물감을 섞어서요. 알갱이 없이 완전히 풀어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깨끗한 그라데이션 처리가 되거든요. 충분한 물을 사용해서 완전히 섞어줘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넓은 원단에 그라데이션 할 때는 반드시 백붓 하는 게 좋아요. 백붓으로. 근데 작은 천에다가 계속 연습을 해 보신 다음에 큰 작업을 할 때 그라데이션 처리할 때는 납작붓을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. 자, 하나의 색으로 여러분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왔다 갔다. 왜냐하면 이쪽에 물감이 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넓은 면을 사용하는데, 자, 넓게 펴준 다음에 어때요? 또 물을 사용해야 됩니다. 물을 사용하는데 여기에 와버리면 여기 색상과 아래 그라데이션 처리할 색상이 그라데이션 느낌이 없겠죠. 그래서 넓은 접시에다가 그 다음으로 연결할 때는 맑은 색, 좀 물을 많이 써가지고 다시 마르기 전에 이렇게 처리를 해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 또 올 때 다시 단계 단계 색을 그라데이션 할 때는 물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한 가지 색으로 또 했고요. 이 원단 방향을 바꿔서 다시 한번 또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요. 물로 사용하시면 돼요. 아시겠죠? 보고 계시는지를 모르겠어요. 문의하신 분들. 그래서 오늘 잠시 작업하다가 그라데이션 처리하는 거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자, 큰 원단에 할 때는 백붓을 사용하셔야 됩니다.